최근 대구 경북의 평균 최고 기온이 평년보다 일 점 칠 도나 높아져 역대 최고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더위가 일찍 찾아오면서 덩달아 어린이 장염 환자도 크게 늘고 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예방법은 역시 철저한 개인 위생 관리입니다. 김낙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생후 십일 개월 된 하준이는 밤새 구토를 세 번 하고 묽은 변을 보며 칭얼거렸습니다. 하준이와 함께 뜬 눈으로 밤을 지샌 아버지는 아침 일찍 병원을 찾아 장염 진단을 받았습니다.
먹고 구토 좀 계속하고 오늘 아침에 설사해가지고 장염 좀 의심돼서.
이 병원에서 최근 장염 증세로 진료를 받는 어린이는 예년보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늘었습니다. 어른들보다 면역력이 크게 떨어지는 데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집단 생활을 하는 과정에 쉽게 감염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지난해 유월 한 달 동안 발생한 장염 환자의 사분의 일이 아홉 살 이하 어린이였습니다.
증상이 심하면 저희가 제일 걱정하는 것들이 이제 탈수, 전해질 불균형 같은 그런 것들이 좀 진행할 수 있어서 결국엔 수액 치료나 또 입원 치료를 좀 고려해야 되는 상황도 생길 수 있습니다.
최근 유행하는 장염은 세균과 바이러스가 원인인데 때이른 고온에 최근 잦은 비로 습도까지 높아져 최적의 번식 환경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또 코로나십구가 숙지면서 손 씻기 같은 개인 방역이 갈수록 느슨해지는 것도 이유입니다.
독소가 있는 경우는 가열해도 제거가 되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바이러스성 장염은 주로 어패류 같은 것에 많기 때문에 날것이라든지 또는 조리되지 않은 음식을 드실 때.
여름철을 맞아 장염을 포함한 식중독 예방을 위해 철저한 개인 위생 관리와 함께 단체 급식소나 식당 등에 대한 지속적인 위생 점검이 필요해 보입니다. TBC 김낙성입니다.